응급 현장에서 심장이 위험할 정도의 고칼륨혈증 환자에게 갑자기 천식에 쓰는 그 흡입제 있잖아요. 알부테롤.
예.
그걸 사용하는 걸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렇죠.
아니면 뇌졸중 환자의 뇌가 왜 그렇게 위험할 정도로 붓게 되는지 그 가장 근본적인 시작점이 궁금하신가요? 이 모든 질문의 답은요. 우리 몸속 세포 하나하나에 들어있는 아주 작은 엔진, 바로 나트륨 칼륨 펌프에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작은 펌프가 어떻게 생명의 가장 기본적인 질서를 유지하는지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응급구조학을 공부하는 여러분이 현장에서 마주할 쇼크나 심정지 같은 상황에서요. 이 펌프의 기능 이상이 왜 그렇게 치명적인 결과를 낳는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조절해서 환자를 치료하는지 그 핵심 원리로 아주 생생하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사실 저도 이거 배울 때 그냥 나트륨을 밖으로 칼륨은 안으로 보내는 그냥 단순한 문제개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다들 그렇게 시작하죠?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한 거였군요. 그럼 이 작은 거인이 대체 무슨 일을 하는지부터 제대로 한번 알아보죠. 자, 그럼 이 펌프의 정체부터 확실히 해보죠. 자료를 보면 ATP 에너지를 써서 나트륨 이온 C제를 밖으로, 칼륨 이온 2개를 안으로 보내는 단백질, 뭐 이렇게 나와요.
네, 교과서적인 정의죠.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이게 왜 그렇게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건가요? 그냥 이온 몇 개 옮기는 거잖아요, 사실.
바로 그 질문이 핵심을 찌르는 겁니다. 그냥 이온 몇 개 옮기는 것이 세포의 운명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운명이요.
네, 이걸 단순히 이온 교환이라고만 생각하면 정말 큰 그림을 놓치게 돼요. 자료에서 강조하는 세 가지 핵심 역할을 이해하면 왜 응급 상황에서 이 펌프 하나 무너지는 게 치명적인지 바로 와닿으실 겁니다. 첫 번째 역할은 세포의 전기 배터리 충전, 즉 막전위 유지입니다.
전기 배터리요? 세포에 무슨 전기가 흐르나요?
그럼요. 우리 신경과 근육, 특히 심장 근육은 전부 전기 신호로 작동하잖아요.
아, 맞네요. 심전도도 찍고 하니까.
바로 그거죠. 이 펌프가 양전하를 띤 칼륨 이온을 억지로 세포 안에 아주 높은 농도로 가둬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포 안쪽이 바깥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음전기를 띠는 안정적인 전기 상태, 즉 안정 막전위라는 게 만들어져요.
아,
이게 바로 신경이 신호를 전달하고 심장이 규칙적으로 뛸 수 있는 전기의 기본 전압인 셈이죠. 이 전압이 없으면 아무것도 시작을 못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펌프가 꺼져버리면 심장의 전기 시스템 자체가 그냥 방전돼 버리는 거군요. 와, 벌써부터 중요하게 들리네요. 그럼 두 번째 역할은 뭔가요?
두 번째는 세포의 댐 역할, 바로 세포 부피 조절입니다.
댐이요?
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이 펌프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기본 원칙 중 하나가 물은 나트륨을 따라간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펌프가 멈추면 세포 안에 나트륨이 계속 쌓일 거고, 그럼 삼투 현상 때문에 물이 어마어마한 속도로 세포 안으로 밀려 들어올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세포가 그냥 터져버리는 건가요? 약간 비현실적으로 들리는데요. 우리 몸에 그걸 막는 다른 안전장치 같은 건 없나요? 왜 이 펌프 하나에 그렇게 전적으로 의존하는 거죠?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다른 여러 조절 장치가 있죠. 하지만 이 나트륨 칼륨 펌프가 가장 강력하고 기본적인 방어선이에요. 다른 장치들이 뭐랄까 미세 조정을 한다면 이 펌프는 홍수를 막는 거대한 댐의 수문 역할을 하는 거죠.
아,
이 수문이 고장나면 세포는 그냥 속수무책으로 물에 잠기게 됩니다. 이게 바로 뇌졸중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세포 독성 뇌부종의 시작점이에요. 세포가 말 그대로 안에서부터 퉁퉁 불어서 터지기 직전까지 가는 거죠.
와. 뇌혈관이 막혔다는 그 거시적인 현상 뒤에 모든 뇌세포에서 이 작은 댐이 일제히 무너지면서 세포가 물에 잠기는 그런 미시적인 재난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었던 거군요. 소름 돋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역할은 뭔가요? 2차 능동 수송의 발전소라니. 이건 또 무슨 의미죠?
말 그대로 이 펌프가 세포의 다른 모든 기계들을 돌리는 발전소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펌프가 ATP 에너지를 써서 나트륨을 세포 밖으로 엄청나게 퍼내잖아요.
네.
그 결과 세포 밖은 나트륨 고농도, 안은 저농도 상태가 되죠. 이 엄청난 농도 차이, 즉 구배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잠재적 에너지가 됩니다. 마치 댐 상류에 물을 가득 채워놓은 것처럼요.
아, 그럼 그 물이 쏟아져 내려오면서 다른 물레방아를 돌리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우리 몸은 그 나트륨이 쏟아져 들어오려는 힘을 이용해서 온갖 다른 일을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밥 먹고 소장에서 포도당 흡수할 때 쓰는 SGLT라는 수송체는 나트륨이 들어오는 힘에 포도당을 편승시켜서 세포 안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아, 껴서 들어오는 거군요.
그렇죠. 심장세포에서 칼슘을 밖으로 버릴 때 쓰는 NCX 교환체도 마찬가지고요. 즉, 나트륨 칼륨 펌프는 직접 에너지를 써서 댐에 물을 채워 넣으면 다른 수송체들은 그 물의 낙차 에너지를 공짜로 이용하는 셈이죠.
정리하자면 심장박동을 위한 전기 배터리 역할, 세포가 터지지 않게 막는 댐 역할, 그리고 다른 모든 수송체들을 위한 발전소 역할까지. 이건 그냥 문지기가 아니라 세포의 생명유지 시스템 그 자체였네요.
맞습니다.
그럼 이 대단한 기계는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 거죠? 자료를 보니까 나트륨 3개 밖으로 칼륨 2개 안으로 라는 규칙이 있던데요.
네, 의대생이나 응급구조학과 학생이나 이 3대2 비율 외우느라 다들 고생하죠. 근데 이게 틀리면 세포의 모든 계산이 어긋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펌프를 일종의 아주 까다로운 규칙을 가진 회전문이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회전문이요?
네, 이 회전문은 안쪽에서 나트륨 승객 3명을 정확히 태워야만 움직이기 시작해요.
아, 딱 3명이요?
네, 3명이 타면 ATP라는 요금을 딱 내죠. 그러면 문이 180도 획 뚫어서 밖으로 열리고 나트륨 승객들을 강제로 하차시킵니다.
아하.
이제 문은 바깥쪽에 멈춰서 있는데 이 상태에선 오직 칼륨 승객 2명만 탈 수 있어요. 다른 건 절대 안 태워주죠.
네.
칼륨 승객 2명이 정확히 타야만 문이 다시 안으로 획 돌아와서 그들을 내려줍니다. 이 과정이 1초에도 수백 번씩 반복되는 거예요. 이 규칙이 깨지면 아무도 오고 갈 수 없는 거고요.
와, 비유가 정말 확실하네요. 3명 태워 내보내고 2명 태워 들여오고. 그러고 보니 양전하 플러스 3개가 나가고 2개가 들어오니까 한 번 돌아갈 때마다 양전하 1개가 밖으로 더 나가는 셈이네요.
맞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하신 전기 배터리를 충전하는 효과 중 하나겠군요.
그렇죠. 그걸 전기 발생성 효과라고 부르죠. 작지만 꾸준히 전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완벽해 보이는 회전문 시스템이 멈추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응급 상황으로 들어가 보죠. 이 펌프가 멈추는 게 그렇게 치명적이라면 여러분이 현장에서 마주할 심정지나 쇼크, 뇌졸중 같은 상황은 이 펌프에게는 그야말로 최악의 시나리오겠네요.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이 펌프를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이유죠. 우리 몸의 모든 세포, 특히 뇌와 심장은 미토콘드리아라는 발전소에서 산소를 태워서 ATP, 즉 회전문 요금을 만듭니다.
네, 그런데 심정지나 쇼크, 뇌졸중으로 산소 공급이 딱 끊기면 어떻게 될까요?
요금 생산이 중단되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요금이 없으니 이 수많은 회전문들은 일제히 멈춰버립니다.
연료가 없으니까 엔진이 멈추는 거네요. 그 결과는 아까 이야기한 그 재앙적인 상황으로 이어지겠고요.
네. 첫째, 나트륨을 밖으로 퍼내는 회전문이 멈추니 나트륨이 세포 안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물은 나트륨을 따라간다는 법칙에 따라 세포 안으로 물이 걷잡을 수 없이 밀려 들어오죠. 아, 세포의 댐이 무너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뇌세포가 퉁퉁 부어오르는 세포독성 부종이 발생하고 한번 부어오른 뇌세포는 딱딱한 두개골 안에서 으스러지면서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게 됩니다.
우리가 뇌졸중 환자를 볼 때 뇌혈관이 막혔다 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순간 모든 뇌세포에서 ATP 공장이 멈추고 이 작은 펌프들이 일제히 정지하면서 세포가 물에 잠기기 시작하는 아주 미시적인 재난이 시작된다고 봐야겠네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정확합니다.
그럼 전기적인 문제는요?
물론이죠. 둘째, 칼륨을 안으로 들여오는 문도 멈췄으니 세포 안에 높게 유지되던 칼륨이 막 밖으로 새어나갑니다.
세포의 전기 배터리가 방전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안정막전위가 무너지면서 심장 근육 세포들은 더 이상 규칙적인 전기 신호를 만들거나 전달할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이 심정지 환자의 EKG 모니터에서 보는 그 기이하고 혼란스러운 파형 있잖아요.
네네.
그게 바로 이런 세포 수준의 전기적 대혼란을 반영하는 모습일 수 있는 거죠.
결국 허혈성 손상의 첫 단추는 ATP 부족으로 인한 나트륨 칼륨 펌프의 실패, 그리고 그로 인한 세포 부종과 전기적 붕괴군요.
그렇죠.
이 연결고리를 이해하니까 환자의 상태 변화가 훨씬 입체적으로 보이네요. 이 펌프가 멈추는 게 이렇게 치명적이라면 반대로 우리가 이 펌프의 속도를 조절해서 환자를 살릴 수도 있다는 뜻이겠네요.
정확합니다.
마치 자동차 엑셀을 밟거나 브레이크를 거는 것처럼요.
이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죠. 우리가 이 펌프를 어떻게 의학적으로 조작하는가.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 고칼륨 혈증 치료입니다.
네.
피 속에 칼륨이 너무 많아서 심장이 멎을 것 같은 환자에게 왜 천식약인 알부테롤이나 당뇨약인 인슐린을 주사할까요?
그게 바로 펌프의 엑셀 역할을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 약물들은 나트륨 칼륨 펌프라는 회전문의 모터에 터보 부스트를 달아주는 활성제 역할을 합니다. 펌프가 평소보다 훨씬 더 빨리, 더 힘차게 돌아가게 만들죠.
아.
그럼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라는 그 위험한 공간에 넘쳐나는 칼륨들을 더 많이, 더 빨리 세포 안이라는 안전한 창고로 밀어넣는 겁니다.
아, 일단 급한 불부터 끄기 위해서 혈액 속 칼륨을 세포 안으로 잠시 대피시키는 거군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고요.
그렇죠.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이건 몸 밖으로 칼륨을 제거하는 치료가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칼륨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 즉 재분포 시켜서 심장에 치명적인 부정맥을 일으키지 않도록 시간을 버는 아주 중요한 응급처치 전략이죠.
네.
이렇게 시간을 버는 동안 투석을 하거나 다른 약물로 칼륨을 몸 밖으로 빼낼 준비를 하는 거고요.
엑셀이 있다면 브레이크도 있겠죠. 반대로 펌프를 일부러 억제하는 경우도 있나요? 자료에 나온 디곡신이라는 약이 그런 예시 같은데요.
네.
심부전 환자에게 쓴다는데 심장이 약한 사람의 펌프를 억제한다니 좀 의아한데요.
네, 그게 바로 약리학의 묘미죠. 디곡신은 나트륨 칼륨 펌프에 살짝 브레이크를 거는, 즉 의도적으로 억제하는 약입니다. 그 기전을 따라가 보면 정말 정교한 도미노 같아요.
어.
첫째, 디곡신이 펌프를 살짝 억제하면 세포 내 나트륨 농도가 평소보다 서서히 올라갑니다.
회전문이 나트륨을 잘 못 퍼내니까요.
그렇죠. 둘째, 세포에는 나트륨 칼슘 교환체 NCX라는 또 다른 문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들어오는 힘을 이용해서 칼슘을 밖으로 퍼내는 역할을 하죠.
네.
그런데 세포 안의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나트륨이 안으로 들어오려는 힘이 약해지니까 이 교환체가 칼슘을 밖으로 퍼내는 힘도 덩달아 약해집니다.
그렇군요. 그럼 디곡신을 쓰는 건 일부러 세포에 나트륨을 살짝 쌓이게 해서 그 압력으로 칼슘을 못 나가게 막고 결국 그 세포 안에 남게 된 칼슘으로 심장을 더 세게 쥐어짜게 만드는 아주 똑똑한 연쇄 반응을 노리는 거네요.
완벽한 요약입니다. 그렇게 높아진 세포 내 칼슘이 바로 약해진 심장 근육의 수축력을 아주 강하게 만드는 열쇠가 되는 겁니다.
와.
그런데 이 방법에는 아주 큰 위험이 따르죠.
뭐든지 과하면 문제가 되니까요.
맞습니다. 자료가 그 부분을 정확히 지적하고 있어요. 칼슘이 치료 범위를 넘어서 과도하게 많아지면 칼슘 과부하 상태가 됩니다. 이건 단순히 수축력만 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심장의 전기적 안정성을 심각하게 망가뜨려서 예측 불가능한 치명적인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디곡신 독성의 핵심이에요. 치료 효과를 내는 농도와 독성을 일으키는 농도의 경계, 즉 치료적 범위가 매우 좁아서 아주 조심스럽게 써야 하는 약물인 이유죠.
마지막으로 베타 차단제와 베타 작용제의 관계도 흥미롭네요. 완전히 반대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응급 현장에서 둘 다 정말 많이 쓰는 약물이잖아요.
네, 펌프 조절의 양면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베타2 작용제, 즉 알부테롤은 펌프의 엑셀을 밟아서 혈중 칼륨을 세포 안으로 이동시킵니다.
네, 혈중 칼륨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죠?
반면에 비선택적 베타 차단제, 예를 들어 프로프라놀롤 같은 약물은 그 엑셀을 못 밟게 막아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아, 베타2 자극 자체를 차단하니까 펌프를 활성화시키는 신호가 전달되지 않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베타2 신호에 의한 펌프 활성화 효과가 사라지니 칼륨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양이 줄어들고 상대적으로 혈중에 더 많이 남게 될 수 있습니다. 즉, 혈중 칼륨 수치를 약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물론 건강한 사람에게는 거의 문제가 안 되지만 신장 기능이 나쁜 환자처럼 이미 칼륨 조절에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는 이 작은 효과가 임상적으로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이 기전을 이해하면 약물의 주된 효과뿐만 아니라 부작용까지 미리 대비하고 예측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탐사한 나트륨 칼륨 펌프는 단순히 교과서에 나오는 복잡한 개념이 아니라 세포의 생존, 신경의 흥분, 심장의 박동을 좌우하는 그야말로 생명의 마스터 스위치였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현장에서 환자를 볼 때 이 펌프를 하나의 조절 레버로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쇼크 환자에게서 ATP 부족으로 기능이 멈추든 고칼륨 혈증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우리가 알부테롤로 인위적으로 활성화시키든 디곡신으로 억제하든 이 펌프의 상태가 곧 세포의 운명이고 그게 바로 여러분 눈앞에 있는 환자의 생체 신호로 나타나는 겁니다.
음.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의 임상적 판단을 한 차원 더 깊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탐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계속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겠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저산소증은 ATP라는 연료 부족으로 펌프를 멈추게 해서 세포를 파괴합니다.
네.
그런데 심한 저체온증 상황에서도 이 펌프의 활동은 급격히 느려집니다. 이건 연료가 없어서가 아니라 펌프 자체가 온도에 민감한 효소 단백질이라 추우면 그냥 얼어붙는 거죠. 뇌 보호를 위해 의도적으로 유도하기도 하는 저체온 상황에서의 일시정지와 세포를 파괴하는 저산소증 상황에서의 고장으로 인한 정지. 비록 펌프가 멈춘다는 결과는 비슷해 보일지라도 그 기전과 임상적 의미에서 어떤 근본적인 차이가 있을까요?